이화로 돌아왔어요.
이화를 돌아왔어요.
이번엔 좀 보이려고 세워서가 아니 뭐 대각선이요? 네, 일단 먹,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가로로잖아, 성황.
님은 좀 빠지시고요.
근데 여자 찌찌 나오네. 씨.
사부님 지나가네. 뒤에 글 뭐야?
어?
시우라 사랑해.
아, 이걸 어떡해. 오케이.
응, 시우라는 친구가 있는데.
연서가 했나봐요.
어?
연서. 연서 시우리 사랑하지 않아?
시은이 아니야? 어? 시은이 아니야?
미안해?
그거 얘 시우리 동생, 아니 누나 있잖아.
아, 그래?
응. 다 먹었어요?
이건 언제 먹으려고?
좀 녹아야 돼요.
빠삐코는 언제 먹을까요, 형아?
좀 녹아야 돼요.
나 지금 손으로 들고 있어서 겁나 아파, 손. <laughs> 떨어뜨릴 뻔. 왜 이렇게 호주방전이야? 아, 손 때문에 계속 안 보여. 아씨.
아,
형 찍고 있어. 나 이거 버리고 올게.
응. 저, 저, 저.
내가 돌아왔다! 다 먹었으니 끝 들고 있을게.
다 먹었어?
아,
내가 보이나? 형아 보이네? 옆에 형아 얼굴공. 형아! 얼공해도 돼? 옆에 최준영 형아 옆에 있는 형아 얼공해도 될까요?
아니요. 활동하기 신고해버릴 거예요.
네, 할...
알았어.
불법 촬영이긴 해.
내 얼굴 모자이크 해라.
모자이크 나오면? 나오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오면 형아 모자이크 쓸게.
모자이크 안 하면 개, 개죽이야.
아니, 형아, 브롤스타즈에 빠졌어. 요즘 로블록스인데.
뭔 소리야? 나, 나 나왔다. 나 나왔다고.
로블파지. 어? 나왔다고? 아나씨, 맞대.
모자이크 해라.
어, 모자이크.
모자이크 안 하면 너 모자이크 다 할 거야.
이렇게 할게. 이제 형 안 보이지?
니 얼굴 나와.
씨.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이라크 한테나 이란 테헤란. 로블록스. 로블록스 재밌던데. 나 로블록스 하거든. 빠피코는 언제 먹을까요? 저 버리고 올게. 아이, 버리는 거. 버리고 오겠습니다. 와, 힘들다. 태권도거든요, 태권도. 태권도. 하하하.
먹방 오진다 이거 이거
사우디아라비아리. 이제 과자가 나왔습니다.
이다.
과자.
가자 두두두두두.
어, 맙시다. 이거 제가 빠피코도 있잖아. 먹으면서 빠피코?
응.
오케이. 삼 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삼 화.